안녕하세요, 안타요의 요입니다. 팔월 랜드 출정입니다. 예, 가기 전에 항상 메가 아이스 아메리카노 요거 하나 딱 준비해 가야죠. 아메리카노와 함께 출발하겠습니다. 자, 여기 어디죠? 여주휴게소입니다. 여주휴게소. 여주휴게소 한 시간 삼십 분 만에, 아, 저기 제트기도 있네. 어, 여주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이고요. 비가 좀 전까지 엄청 내리더니 지금은 좀 많이 잦아들었어요. 아, 또 이 팔월에 강랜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고생길이 살짝 보이지만 지지 않고 이기는 모습으로 결과 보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한 시간 사십 분을 달리고 달려서 중앙고속도로 치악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아까 여주휴게소에서 아, 요즘 기름값이 천칠백육십칠 원인가? 아, 아, 예, 천칠백육십칠 원 무연휘발유 저렴하게 기름을 여주휴게소 넣고 지금은 중앙고속도로 치악휴게소입니다. 아, 이 휴게소가 거의 문을 닫았어요. 문을 닫을 듯이 깜깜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깜깜해요. 아무것도 없네요. 아, 이 이용객이 적어서 그런지 깜깜해요. 아, 지난 칠월 예, 말일경쯤에 급 비오는 날 급 출정하고 십오 일이 지났습니다. 십오 일이 지났는데 오늘도 오면서 와이퍼가 쉴 틈이 없습니다. 제 차 엄청 와이퍼가 돌아가면서 이 어려운 일정을 소화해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요번에는 팔월 출정입니다. 지금 날짜는 팔월 중순 정도 됐고요. 아, 앞으로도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더 가야 돼요. 키로수는 백, 약 백 킬로미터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아, 지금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왔습니다. 자, 그러면 출발해 보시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휴게소가 이렇게 깜깜해요. 아, 여기는 중앙고속도로 치악휴게소입니다. 아홉 시 사십 분이고요. 네 시간 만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특이하게 그랜드 호텔 메인 타워가 아니라 이 사북에 있는 그랜드 인트라온, 그랜드 인트라온으로 이 박을 잡았습니다. 메인 타워 일 박 값이면 그랜드 인트라온 이 박을 예약할 수 있어서 이 박으로 왔고요. 예, 여기 그랜드 인트라온입니다. 어, 안에 객실 한번 보시면 비가 어마어마하게 와요 지금. 아, 지난 강원 급 출정할 때 그때하고 별반 다른 게 없습니다. 아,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 예, 여기 이렇게 보이고 강원랜드 뷰 쪽은 아니에요. 예, 이, 이미 다 예약이 차서 이쪽은 시내 방면 쪽으로 예, 이렇게 보입니다. 예, 깜깜하죠. 시내 방면, 시내 방면이고 이틀 해갖고 십팔만 팔천 원에 아고다에서 예약을 했습니다. 음, 자, 깔끔하죠. 그래도 예, 저렴하게 특가로 나왔길래 깔끔하게 그랜드 인트라온으로 잡고 급출정 또 했습니다. 팔월에 랜드 이야기. 예, 어떤 또 오늘은 슬롯을 즐길지 모르겠지만, 네, 오늘 간단하게 즐기고 내일은 이천이백 번대입니다. 네, 이천이백 번대로 오늘은 간단하게만 즐기고 올 예정입니다. 여기는 정선 사북 그랜드 인트라온 호텔입니다. 드디어 랜드 도착했습니다. 야, 지난번 십오 일 전하고 똑같은 상황이에요. 비가 어마어마하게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각은 열한 시 삼십 분 정도 됐고요. 비가 이렇게 내리고 있습니다. 일단 도착해서 배가 너무 고파서 찬이네 감자탕 사북에 감자탕에서 뼈다귀 해장국 한 그릇 하고 지금 열한 시 삼십 분이에요. 어, 오늘은 지난번에 드빅, 예, 여자닌자 인에서 백구만 원 정도 나왔죠. 거기서 백만 원까지만 쓰고 남은 거 이렇게 백만 원 남겨왔습니다. 요거 싸부작 싸부작만 즐기고 내일 열 시에 이천이백 번대인데 내일 열 시에 와서 또 즐기, 즐기고 갈 예정입니다. 오늘은 살짝만 할 예정이에요. 예, 비가 너무 많이 오고, 아, 오늘도 지금 여기 오는데 네 시간 정도 걸렸는데 휴게소 두 번 쉬고요. 여주휴게소에서 기름 넣고 중앙고속도로 치아휴게소에서 또 잠깐 휴식을 취하고, 그리고 네 시간 만에 왔습니다. 야, 정말 열정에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제 스스로 이게 뭐 맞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박수 받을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예, 지금 휴가철이고, 예. 아, 아무튼 오늘 잠깐만 즐기고 가겠습니다. 여기는 비 어마어마하게 오는, 야, 비 어마어마하게 오죠. 깡랜입니다. 비 어마어마하게 오는 깡랜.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와, 사북에 있는 천인데, 야, 물살이 지금 이렇게 빨라요. 와, 비가 얼마나 많이 왔으면은 지금 어제부터 계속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물살이 이렇게 빨리빨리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하이원리조트 근처에 있는 사북 시내 개천입니다. 어제 저녁에 열두 시쯤에 입장해서 아침 다섯 시에 나왔고요. 또 오늘 아침 일찍 들어가서 아까 세 시쯤 나와서 여주쌈밥 먹고, 아, 한숨 좀 잤어요. 너무 피곤해 갖고. 아, 어제 다섯 시 와서 뭐 이것저것 하고 맥주 한 캔 하고, 아, 여덟 시에 잤는데 열한 시에 또 다시 갔지 뭡니까. 예, 거의 세 시간 자갖고 여기쯤에, 예, 여기에요. 여기쯤에 저 불빛 보이죠? 저기 랜드가 있습니다. 어제 이제 그 했던 씨디, 시드 백만 원 쿠폰 모두 쓰고 완전 제대로 죽고 있습니다. 아, 또 추가로 제 시드 한 백이십을 또 다 소진해서, 아, 진짜 너무 안 되더라고요. 예, 세븐, 보라매, 달러 주머니, 뭐 자동차 프로모션, 예, 구슬, 북 오브 아틀란티스 뭐 이런 거 다 안 되고, 아, 드래곤 빅토리 보도 안 되고, 물론 자리도 없지만, 예, 하는 기계마다 되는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아, 아까 오후에는 옆자리에서 그랜드 잭팟이 터졌답니다. 저기 멀티미디어 드론쇼를 하는지 이렇게 조명이 어, 멀티미디어 드론쇼가 취소됐다고 웹사이트에 나오는데 다시 하나 봐요. 비가 그쳐서 살짝 어, 이렇게 보이네요. 음. 네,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시각은 이제 저녁 여덟 시 오십 분 정도 됐고요. 이제 슬슬 올라가서 잠깐 즐길 예정입니다. 내일은 이제, 어, 돌아가는 날인데 사백 번대가 됐어요. 야, 꼭 돌아가는 날에 그렇게 번호를 빨리 주면은 어쩌자는 건지. 오래 있을 마음도 없는데 번호를 또 빠른 걸 주네요. 아, 그래서 이따 오늘, 예, 지금 올라가서 좀 즐기다가 오늘은 너무 늦게까지, 예, 어제처럼 막 다섯 시, 새벽 다섯 시까지 있지는 않을 예정인데 이게 마음대로 되지를 않아요. 또 가, 올라가 이 하다 보면 슬롯을 또 뚜껑이 또 날아갈 때가 있고 이래서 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예, 문 닫을 시간이 되죠. 아, 안타깝습니다. 예, 즐겁게 즐기다 가면 되죠. 예, 팔월에 랜드 이야기, 예, 팔월에 랜드 출정, 예, 휴가 겸 랜드로 왔습니다. 항상 올 때마다 잘 될 수는 없죠. 예, 그래서 슬롯머신이 어려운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랜드가 또 어려운 거고, 음. 저도 사람인지라 그 어려운 걸 잘 이겨내지는 못한답니다. 예, 많이 또 요번에도 반성을 해야 되겠습니다. 저기 레이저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또 없어졌네요. 예. 아, 어, 그래도 한 두 시간 반인가요? 예, 초저녁에 잠을 잤더니 어우, 좀 머리가 좀 개운해진 것 같아요. 아까 한 네 시쯤에, 세 시쯤에 나와서 여주삼바 먹으러 갈 때는 어우, 여주삼바 밥이 안 넘어가더라고요. 너무 머리가 띵해갖고 잠을 별로 못 잤더니, 어, 그리고 또 어제 오는 길이 험난했죠. 예, 와이퍼가 쉴 새, 쉴 새 없이 흔들리고 비가 그렇게 많이 내린 거 처음, 야, 칠월 달에도 급출정, 급출정할 때도 비가 그렇게 내리더니 또 이 네 시간여를 달려서 또 여기를 또 그렇게 비 오는데 와서 어제는 완전히 마탱이 갔죠. 뚜껑 날아가고. 아, 참 돌이켜보면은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싶기도 하지만 아, 뭐 제가 조절을 못한 거니까 반성해야죠. 예. 그러면 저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 보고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또 뚜껑 날아가면 결과 보고 잘 못할 것 같아요. 예. 뭐 어쨌든 뚜껑 안 날아가게끔 조심해서 결과 보고 올리겠습니다.